안녕하세요. 콜렉터보단플레이어로입니다. 오늘 조이스틱 하나 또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예전에 보셨던 조이스틱입니다. 둘 다. 첫 번째 스틱은 바로 이거예요. 뭘까요? 얼마 전에 2분 정도 되는 짧은 클립으로 불 들어오는 LED 불 들어오는 조이스틱 보여드렸는데 바로 요거예요. 산적스 아케이드 스틱 버전 2 V2입니다. 그러니까 버전 2고 산적스 아케이드스틱 버전 1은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요거예요. 만들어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나시나요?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고, 아담하고, 되게 마감새, <laughs> 고급스럽고, 보시는 것처럼 뒷면에 이렇게 조이스틱 내부도 다 볼 수 있게끔 PC를 이렇게 가공해 놓은 이쁜 조이스틱인데요. 이 버전 1하고 버전 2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 버전 1 같은 경우 이게 이제 소재 자체가 폴리카보네이트랑 아세탈이라는 소재로 만들어졌대요. 근데 이 폴리카보네이트가 아무래도 철이나 이런 게 아니니까 약간 내구성 문제에 있어서 좀 튼튼하게 하시려고 이 산적스님 이 상판 부분 있잖아요. 이 상판 부분을 만드실 때 폴리카보네이트 두 장을 적층하게끔, 그러니까 하나 고정하고 그 위에 폴리카보네이트 판을 하나 더 고정하는 형태. 그래서 여기 이 보시면 두 개의 색깔, 검정 색깔 폴리카보네이트, 그 다음 투명한 폴리카보네이트 두 개가 이렇게 고정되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하셨었어요. 그랬는데 버전 2로 올라가면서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요 뒷부분을 잘 보시면 여기에 좀 다른 색깔의 소재가 있죠. 위판 밑에 밑판이 뭐냐면 얘가 금속입니다. 스테인레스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스뱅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버전 2가 훨씬 견고하죠. 그러니까 버전 1에서의 약점을 조금 보완해서 좀 더 단단한 조이스틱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이게 버전 1 같은 경우는 이게 산적스 아케이드 스틱이 6버튼 스틱이에요. 그래서 위에 이제 function 키, 기능 키들이 있고 밑에 이제 6버튼이 들어가는데, 버튼을 8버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일단 버튼 개수가 좀 부족하다. 근데 크기가 보시다시피 레버랑 버튼이랑 공간이랑 따지면 8개를 넣을 만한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버튼을 좀 더 넣을 수 있게 해달라. 어디다 넣으면 되겠습니까? 요 위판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버전 2부터는 제작을 할 때 따로 신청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판에다가 구멍 필요하냐라고 해서 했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개를 왜 뚫었겠어요? 왜 뚫었겠어요? 네, 저는 이 function 키, 터보 기능이랑 클리어 기능이 필요해서 저도 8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조이스틱이 좀 연결된 두 개 같이 놓고 한번 비교해서 볼게요.
일단 이 검정색이 산적스 아케이드스틱 버전 1이고요. 흰색이 들어간 게 산적스 아케이드스틱 버전 2인데요. 뭐 아까 말씀드린 그 상판의 차이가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큰 차이고, 산적스님이 제작을 하실 때 조이스틱 풀 세트으로 판매를 하시진 않고, 주로 이제 이 케이스를 만드시면서 케이스에 딸린 부자재들 정도, 그 다음에 이제 필요에 따라서 버튼이나 레버 같은 경우는 따로 주문을 하면 같이 이제 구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는데요. 그래서 이제 산적스 아케이드 스틱을 포함해서 뭐 산적스 라저 스틱이나 그분들 제품 보면 케이스는 같은데 이제 다 자기 취향에 따라서 커스텀을 하니까 레버나 버튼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달라지죠. 저도 이것도 제 나름대로 제 취향을 반영해서 만든 거죠. 버전 1 같은 경우는 이게 산화 팔각 레버 가이드에다 QANBA 30파이 버튼에 그냥 중국산 24파이 LED 버튼, 중국산 LED 16파이 버튼이 노란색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고, 버전 2 같은 경우는 요 콴바에 LED가 들어가 있는 30파이 버튼에 중국산 24파이, 16파이 버튼, 그리고 콴바에 LED가 들어간 산화 스타일의 조이스틱을 넣어서 이렇게 만든 거죠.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USB PCB에서 USB 선에서 5V를 뽑는 걸 이제 할 줄 알게 됐기 때문에 간단하게 개조를 해서 여기 불이 들어오게끔, 요 4개에는 불이 들어오게끔 케이블 개조를 해줄 생각이에요. 그래서 사실 꺼내봤고요. 집에 가져가서 건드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케이블은 조금 지저분해지긴 하겠지만 조이스틱 연결하면 불이 들어오는 효과가 나겠죠. 한편으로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전원 그 부분에 대해서 5V 전원이 들어가게끔 다 개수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 밑에 판에 보시면 케이블들이 많이 지저분하죠. 일반적인 연결선 외에 전기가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작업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연결해서 게임하는 부분까지 뭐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앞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바 있지만 USB B 타입으로 연결해서 사용하게 되고요. 딱 이렇게 딱 꽂아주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불이 들어옵니다. 해가 너무 죄송해요. 파란색 불이 이게 카메라가 정확하게 반영을 못하는데 파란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요 불빛들도 파랗게 레버랑 버튼이랑 파란 불이 들어오고, 요건 흰색 LED가 들어가게끔. 그래서 기능키 스타트 키는 요 터보랑 클리어랑 스타트 키는 흰 LED 버튼이 들어가게끔. 근데 이게 불빛이 없는 상태에서 보면 더 잘 보이겠다.
짜잔. <laughs> 불빛이 없는 상태에서 봤는데 그래도 약간 색깔은 잘 모르겠나? <laughs> 예, 이런 느낌의 스틱이 돼요. 그래서 밤에 이렇게 보고 하면 굉장히 이쁘겠죠. 불 꺼진 상태에서 하면. 근데 사실 뭐 조이스틱에 불 들어오는 게 뭐 얼마나 <laughs> 좋겠어요. 그냥 자기 만족이지. 이런 것도 있다. 블링 블링하다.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게임 한번 좀 해볼게요. 자, 테스트는 언제나 그렇듯 스트리트 파이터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산화는 확실히 아니에요. 산화보다는 살짝 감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똑같이 옴론 스위치를 썼다고는 하는데 살짝 산화보다는 약간 느낌이 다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잘 모르겠어. 이제까지 산화 비싸서 안 썼는데 그냥 저는 이걸 쓸까? 근데 승용권이나 이런 게 맘처럼 안 돼. 조금 더 해볼게요. 자, 자. 아, 이게 LED가 이제 버튼이 눌린 상태에서 불이 들어오게끔 하는 LED가 있는데 그거는 좀 작업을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냥 LED 상시 들어오는 LED인데 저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그 아이오랩에서 나오는 이 삼덕사 레버에 이제 누르면 불이 들어오게끔 하는 그 기판만 따로 팔기도 하고 그런 버튼을 팔기도 하거든요. 아, 기판은 따로 안 파나? 근데 그것보다는 쓰다 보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계속 불 들어오는 것도 이쁜 것 같아요. 눌릴 때마다 불 들어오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전 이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산적스 아케이드스틱 버전 2를 살펴봤어요. 예, 시작할 때는 밝은 화면에서 시작했는데 끝날 때는 어두운 화면에서 이게 블링 블링 불 들어오는 거 케이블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뭐 조이스틱 저는 맘에 자그마하고, 예, 또 불도 들어오고 맘에 드는 조이스틱이네요. 이렇게 괜찮았죠? 예, 또 다른 조이스틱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콜렉터보단플레이어였습니다.